펜션인가? 집이 많아.
그동안 본 오지의 집들과는 크기부터 남다릅니다.
엄청 커요.
아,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말씀 좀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SBS 생방송 투데이 팀에서 왔는데요. 오지를 좀 여행 다니고 있는데 길이 있어서 한번 올라와 봤는데 혹시 여기 펜션이에요?
산장이라 그러죠?
산장이에요?
산장.
아, 이 위로는 더 이상 집은 없는 건가요? 그럼 산장을 영업하시는 거예요? 아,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갈 곳 잃은 오지 PD의 시선. 자, 일단 침착합시다, 오지 PD.
머쓱하죠?
오지 촬영 2년차.
어?
당신은 베테랑이니까요.
아니, 어디 갔어?
마침 일어나는 오지인. 뭔가 말씀을 하시려나 봅니다. 아니, 저기요, 오지인.
들어가세요?
약간
어쩌죠?
결국 집으로 들어가 버린 오지인. 이렇게 인연이 끝나나요?
나오시겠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거 어머님이네? 아, 저희는 SBS 생방송 투데이 팀의 오지 기행 어디로라고 저희가 그냥 오지를 좀 여행 다니고 있어요.
여기 이제 오지 아니에요.
여기 오지 아니에요?
옛날엔 오지였지. <laughs> 옛날에 몇 년 전만 해도 핸드폰도 안 터졌는데 이제 핸드폰도 다 터지고 뭐.
아,
저희는 골짜기가 꽤 깊던데요. 저쪽에서 내려온 8km?
8km. 마을 부산교에서 여기까지가 8km예요. 아, 잠깐 시원한 물이라도 들어가서.
절이 있어가지고. 아, 예, 괜찮을까요?
잠깐 들어오세요. 예.
예.
어차피 여기 멀리 왔는데.
과묵한 남편 대신 아내가 나섰습니다.
뭐.
와.
와, 들어서니 이것 또한 볼거리네요.
딴 세상이네요.
기둥이며 천장까지 나무로 지은 넓은 집. 낮에는 햇살이 드나들고 밤에는 별빛이 찾아오는 운치라.
야, 진짜 딱 산장 느낌이네요.
네.
팀버 프레임이라고 서양식 한옥집이에요. 이렇게 짜맞춰 이렇게 암수를 껴서 붙이는 집이거든.
아, 오.
그러니까 이건 우리가 못해지.
아, 네.
그러니까 전문가 목수 이거 설계를 직접 한 사람이 해야 되는 거야.
네. 네. 아.
그래갖고 이제 그분이 오셔가지고 석 달, 넉 달 계셔서 해주고, 그러니까 지붕하고 뼈대만 해주고 가고 나머진 둘이 했지.
네.
올해로 오지살이 10년 차라는 부부. 서툰 솜씨지만 마루며 가구며 대부분의 것들을 직접 지었다니 참 대단하십니다.
와, 분위기 있어요.
그런데 이 첩첩산중 부부는 무엇에 이끌려 오지로 들어왔을까요?
우리는 원래 옛날이랑 나랑 산에 다녔어요. 이제 장사하다가 눈 오면 짐 싸 그럼 배낭 가지고 산에 가서 이제 텐트 치고 야영하고 막 그러고 살았는데 이제 목적은 돈을 좀 벌어서 아주 산에 가서 살자였어. 그래갖고 돈을 열심히 벌었지.
음, 음,
돈을 열심히 벌고서는 이제 어느 순간에 나는 애가 이제 막내가 그때 초등학교 다닐 때니까 애들 둘은 이제 컸고서 근데 가자 그래서 내가, "헉, 우리 지금 가서 굶어 죽으면 어떻게 뭐 먹고 살아? 그러니까 괜찮대. 그냥 조금만 먹고 살재. 자기 죽을 것 같대 서울서.
음,
그럼 갑시다.
어.
그래갖고 땅 보러 한 2년 다녔어. 이 땅.
도시에 살며 30년 동안 꿈꿔왔던 오지에서의 삶. 그토록 원했으니 터를 잡기가 쉽지는 않았겠죠. 이리저리 전국을 헤매다 첫눈에 여기다 싶었더랍니다.
친구들이고 뭐고 다 미쳤다 그러는 거야. 이 진짜 첩첩.
음,
근데 이제 우리는 꿈을 꿨어. 서울서 맨날 일 끝나고 이제 자면서 하는 말이 우리 집 위에는 집이 없어야 돼. 우리가 원했던 땅은 계곡이 옆에 있어요.
음, 음,
저쪽 가면 계곡 너무 좋아. 마을하고도 좀 떨어져 살고 싶었대. 근데 여기가 딱 거긴 거야.
음.
음.
계곡이 흐르고 사는 이도 없으니 이보다 안성맞춤인 곳이 또 있으랴. 그렇게 터를 잡고 부부는 1년에 걸쳐 집을 지었답니다. 자신들이 살 곳이니 다른 이의 손을 빌릴 수 없었던 게죠.
이거를 신랑이
대단하시다.
3년에 걸쳐서 만들었어.
아,
이렇게 튼튼하게
와.
집 한 채를 짓고 나니
멋지게.
나오게.
솜씨가 늘었다는 오지 부부.
보고도 안 믿어져요.
솜씨를
<laughs>
계단 만드는데 머리 꺾어졌어.
그대로 묵혀둘 수만은 없는 일, 바로 집을 또 지었답니다.
거의 전문가시다.
찾아오는 이에게 내어줄 공간으로 말이죠. 이 정도면 전문 목수 못지 않은데요.
네.
예쁘기까지 해요.
네, 아늑하다.
그리고 오지인의 가장 자랑거리.
짠. 어때?
계곡! 야.
자연으로 생긴
아,
장마 칠 때 돌 굴러가는 소리가 막 나와서 그 다음날 나와봤더니 돌이 다 떠내려가고 이렇게 암반이 딱 남은 거야.
이런 선물이라면 언제나 환영이겠죠?
여기서 끝나네요.
자연이 만들어준 선녀탕이라네요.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죄를 덜 짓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사람을 많이 안 만나니까 남 흉도 안 보고, 그러니까 욕심도 많이 없고, 심심도 하지.
음,
사람이 잘 안 오니까 심심도 하는데 난 심심한 것도 즐기는 것 같아.
음,
난 좋아. 그리고 그제 원래 나는 말을 좀 많이 하고 사람 많은 데 가서 막 활발하게 떠들고 웃고 그런 걸 좋아하는데도 그래도 또 혼자 있는 건 혼자 있는 대로 나름 좋아.
음, 음.
복잡한 세상사 저 멀리 산 아래 던져두고 님과 함께 일구는 인생 2막.
산천과 어울리며 살아가는 터. 이곳은 오지였습니다.